오늘 2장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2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은 개인적인 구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은혜의 선물임을 강조하고, 11절로 마지막 22절까지는 이제 우리가 평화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사명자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로서 존재, 교회가 되어가는 우리 존재, 이 교회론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자, 1절로 10절까지는 우리는 과거와 또 현재, 좀 요즘 말로 말하면 이전과 이후, before, after 이렇게 말하죠. 예수 전에는 우리는 어떻게 살았느냐, 예수 이후에는 어떤 존재냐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 전에는 우리는 마귀와 함께 있었던 진노의 자녀였다 하는 겁니다. 3절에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이 과거 예수 전의 문제입니다. 예수 전, 예수 이전, before Christ, BC라고 그러죠. 예수 이전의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절 이후는 예수 이후, 예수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리고 하늘에 앉히셨다. 예수 그리스도 이후, after Christ, before Christ. 영어로 말하면 그리스도 이전의 삶은 죽은 삶이고 마귀와 함께했던 영적으로 죽은 삶이고, 예수 이후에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생명의 삶, 하늘의 삶, 이렇게 우리는 존재가 달라진 겁니다. 신분이 달라진 겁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우리는 잘 모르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는 실감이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 예수 믿었다고 당장 얼굴이 달라지거나 신분이 달라지거나 직장이 달라지거나 수입이 달라지거나 뭐 가정이 달라 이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존재가 달라진 겁니다. 땅에 있던 존재가 하늘의 존재가 되고, 진노의 자녀, 본질상 진노의 자녀, 저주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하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축복의 사람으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놀라운 변화를 받은 것은 이것은 9절 보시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다시 말하면 우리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받은 그 놀라운 은총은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 그리고 그 목적은 뭐냐? 10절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 어저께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는 것이라. 14절, 1장 14절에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게 목적을 주셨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새롭게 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심이라. 그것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받은 존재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신분이 달라졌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셔요. 여러분도 이 변화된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깨달아야 된다 이거죠. 나는 이제 새로운 존재다. 하나님 자녀다. 나는 천국의 시민이다. 이렇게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됩니다. 깨달아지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배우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있으면은 바보같이 사는 겁니다. 누리지도 못하고 그 신분에 관한 자신감도 없고, 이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내가 이런 신분을 가졌구나. 내가 놀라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구나. 나 하나님의 자녀로구나. 천국의 시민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구나. 뭐 이런 아주 엄청난 하나님의 주신 선물을 여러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 받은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따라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 받은 본분을 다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절부터는 이제 십자가의 그 화평을 이루신 문제. 그는 우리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간에 맡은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14절. 2장 14절에 예수님은 화평을 위해서 자신을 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저주받은 모든 이 갈라진 담을 허신 겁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성전에서 일어난 일이 있어요. 마태복음 27장을 보면은 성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성전의 휘장이 쫙 갈라져서 지성소가 환히 열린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열린 거예요. 죄인은 절대 하나님의 전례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거기에 갈 수 없어요. 막았어요, 죄인은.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성전이 열린 겁니다. 지성소가 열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화평을 누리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원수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로 모든 원수된 것을 소멸했습니다. 십자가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관계를 회복시킨 거예요. 철천지 원수가 된 우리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 자녀가 된 겁니다.
남북관계 생각하면 얼마나 관계가 회복이 어려운지 아시죠? 인간관계 회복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남북은 같은 형제 자매 한 민족이고 한 나라였는데 이게 갈라지면서 멀리 돼가지고 원수처럼 됐어요. 이게 바로 관계가 회복돼야 될 문제인데 안 되고 있잖아요. 그렇게 어렵습니다. 가까이는 여러분 가족들 간에도 불화한 이 관계는 잘 회복이 안 됩니다. 어렵습니다. 이게 관계 회복, 부모 자식 간의 관계, 또 형제 간의 관계가 회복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집은 평생 갈라져서 원수처럼 사는 집도 있어요. 인간관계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아주 어렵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갈라진 게 잘 됩니까? 평화가 안 이루어집니다. 분쟁 지역, 저 중동 지역에 가면 그 분쟁이 지금까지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지는 분쟁이 있습니다. 회복이 안 됩니다. 인간관계 회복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 화평이 이루어진다? 그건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화평할 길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할 중보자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누가 감히 가서 화목하세요. 평화를 만드세요. 인간과 평화 조약을 체결해서요. 이렇게 누가 하나님 앞에 말씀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못해요. 그런데 그 일을 누가 이루셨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내어주셔서 화목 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회복시켜 주신 거야. 얼마나 큰 은혜냐 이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 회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냐 말이죠. 이보다 더 놀라운 기적은 없습니다. 그것을 바로 십자가로 모든 이 불화를 화목하게 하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먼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하시고 가까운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아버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당당히 나갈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거야. 십자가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십자가로 이루신 구원은 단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만 아닙니다. 땅에 있는 평화도 하나님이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나그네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분명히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건물이 되는 거예요. 성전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모든 그리스도는 각개의 존재지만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가 된다는 거죠. 이제 교회에 대한 문제가 나와요. 교회 문제가 이제 계속 나오게 되는데 에베소서는 교회론의 아주 중요한 기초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천국 시민이 됐잖아요. 그건 공동체로서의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간다는 겁니다. 성전이 되어가. 여러분이 이제는 한 사람의 구원받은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성도들과 하나가 돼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라는 것은 공동체를 말하는 거죠. 공동체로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개인적인 회복, 하나님의 복받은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 나라의 백성, 천국의 시민으로서의 엄청난 지위를 확보했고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신 겁니다. 그 존재로서의 개인적인 구원뿐 아니라 교회라는 존재로서의 일원이 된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나 혼자 구원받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과 함께 연대해서 손잡고 평화를 만들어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작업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만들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자연히 교회를 만들게 돼 있어요. 어디 가든지. 우리 한국 사람이 외국에 이민 가면 혹은 또 유학을 가든지 뭐 회사에서 파견을 받든지 하면 한국 사람은 외국에 가면 아주 중요한 일을 하나 하는데 그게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한인 공동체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모든 미국 지역에 한인 공동체가 있는데 대부분 그 한인 공동체는 예수쟁이들이 만든 거야. 예수쟁이들이 다 거기에 지도자가 돼 있어. 그래서 불교인도 가면은 교회 가게 되고 무당도 가면은 교회 가게 되고. 왜 그러느냐? 거기에 가야 한인들과 만나서 어려움도 도움받고 무슨 서류 같은 거 잘 모르잖아요. 영어도 모르고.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공동체가 있어서 거기서 다 서류 수속해주고 무슨 법적인 문제 생기면 변호사도 다 선임해주고 뭐 어려우면 도와주고 이 한인 공동체가 있는데 그 한인 공동체의 대부분의 활동의 주역이 예수쟁이들이야. 그래서 교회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거야. 그냥 교인들은 아닌데도 미국 가면은 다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인교회가 미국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이기를 좋아할 뿐 아니라 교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가요. 그게 왜 그러냐? 그게 바로 여기 성경에 나와 있어. 우리 그리스도인 본질상 하나님 자녀로서의 공동체 의식이 있어서 어? 너야? 아, 우리 형제네? 우리 자매네? 우리 함께 합시다. 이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가는 거야. 그래서 교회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교회 건물은 무너뜨리고 교인들을 흩은다 할지라도 예수쟁이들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어디 가든지 서로 동질성을 가지고 모이게 돼 있어. 하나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교회를 형성하게 됩니다.
우리 평화동산교회가 만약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흩어졌다 합시다. 여러분들이 흩어진 게 아니에요. 어디 가서 또 믿는 사람끼리 만나서 또 교회를 세워. 10명이건 20명이건 100명이건 1000명이건 관계없어요. 예수님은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교회는 두 사람, 세 사람으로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있지 않아. 본질상 우리는 자꾸 믿는 자와 함께 하려는 이 어떤 DNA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동체 DNA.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가 되는 교회 DNA가 있어서 여러분은 어디 가든지 믿는 사람과 함께해서 기도하게 되고 찬송 부르게 되고 예배드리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상 가진 이 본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교회 세웁시다 누가 막 주장하고 끌어들이는 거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교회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한국의 교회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인위적으로 교회를 세우고 막 인위적으로 교회를 만들어서 내 교회 내 교회 막 싸우면서 교인을 끌어가고 막 쟁탈하고 이런 이상한 모습이 나왔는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교회는 모든 한 몸이요. 한 교회, 한 주님, 한 믿음, 한 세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교회를 끌어안아서 같이 하나라는 의식을 회복해야 돼요. 아이, 우리 교회 와, 우리 교회. 아이, 그 교회 틀렸어. 우리 교회가 좋아. 물론 목사님이 훌륭할 수가 있고 교인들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교회를 우열을 가르면 돼. 서로 도와주면서, 아, 어려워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아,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사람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함께 합시다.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서로가 도와주는 이게 바로 교회의 참모습이지. 초대교회가 그렇게 한 듯이 지금처럼 교회가 무슨 뭐 벽을 쌓고 서로 싸우고, 물론 이단과는 싸워야지. 그렇지만 같은 교회끼리 너는 너 나는 나, 우리 교회가 좋으니까 우리 교회로 옮겨와라. 그 교회는 틀렸어. 아, 그 교회는 뭐 가지마. 하나님이 떠났어. 축복이 떠났어. 이런 말을 막 남발하면서 교회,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야. 평화를 만들어 화목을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져온 게 교회의 벽을 허무는 거예요. 이제는 어느 교회 어느 교회 할 것 없이 모두가 인터넷을 가지고 공유하는 시대. 인터넷의 메시지를 공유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면서 어느 교회 목사님이 아니고 다 우리 목사님, 다 우리 성도들, 이렇게 할 수 있는 시대가 새롭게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이 교회의 벽을 허물고 교회라는 어떤 인위적인 벽입니다. 이건 헐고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작업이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어느 교회 어느 목사님 어느 교인이 아니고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교회, 한 공동체로서의 교회, 하나님 나라를 회복한다는 큰 틀에서 우리는 하나의 교회.
교회를 특징을 말할 때 교회는 한 교회다. 한 교회. 그래서 Catholic Church, 카톨릭 교회라고 그러거든요. 카톨릭이라는 말이 하나란 뜻입니다. 저 캐토릭이 아니고 진짜 부의 근절은 캐토릭. 이 하나의 공동체로서의 교회입니다. 교회. 예수님은 한 몸이셔. 모든 지체들은 다르지만 하나로 연결되어서 다 건물이 되어진 성전이 만들어져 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이거죠. 자, 이것이 바로 오늘 에베소 2장에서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엄청난 변화를 받았습니다. 예수님 이전과 이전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시민이요, 복받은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동시에 여러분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공동체로서의 사명, 평화를 만드는 평화의 주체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주셔서 은혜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신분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주는 물러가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존재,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의 공동체를 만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교회를 세우는 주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은혜와 능력을 주시고 말씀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성령의 감동을 우리에게 능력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것은 우리의 실력이 아니고 우리의 공로가 아니고 우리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감사 찬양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